안녕하세요, 윤사장입니다. 1년 반 정도, 1년 반 가까이 쉬었죠. 그렇게 쉬다 보니까 저에게 맞는 일이 무엇일까? 코로나 때문에 이 빵꾸난 내 자산을 어떻게 채울까 고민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오늘 새 일을 시작해보려고 교육을 받으러 왔는데요. 아이엠지니 택시입니다. 택시 일을 해보고 싶었었어요. 그 전에 다른 회사들을 면접을 안 봤던 건 아닙니다. 면접을 봤었는데, 좀 지원하고 싶었던 회사에 면접을 봤었는데 안 됐었어요. 그러고서 그냥 좀 더 쉬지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택시를 지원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작게나마 지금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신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 21년 5월 요때 땅을 계약을 하고 건축 허가를 받고 잔금을 치르고 지금 구청에서 공사를 시작하라는 착공계만 앞두고 있는 상태예요. 공사는 제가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시공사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는 현장 주변에 원룸을 얻어가지고 이제 매일 시공하는 현장을 가봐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들었고요. 그리고 PM을 받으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내지 필요한 의사 결정은 지금까지도 거의 카톡이나 전화, 문서, 온라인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만나지도 않았었어요. 계약할 때 정도만 만났었기 때문에 제가 제 다른 투자처 때문에 새로 일을 하는 곳에 피해가 없어야 된다는 생각이 우선적이었기 때문에 지난번 면접을 봤던 곳에서도 좀 그런 부분은 명확하게 가리지 않고 말씀을 드리고 했었습니다. 엉겹결에 지금 건축을 하고 있긴 한데, 그렇게 하면서 요 일을 하게 하면서 배민 커넥티드도 고민을 해봤었어요. 조금 조금씩 하다가 제가 너무 올인을 못하고 집중을 못했었던 스마트 스토어는 그렇게 잘 크지는 못하더라고요. 사람이 다 맞는 옷이라는 게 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날씨도 춥고 하니까 배민 같은 경우는 조금 미뤄두는 상태이긴 하고요.
일단 요 지니 드라이버는 제가 좋아하는 <laughs> 카니발이기도 하고 회사의 콜로 일을 많이 한다고 하십니다. 콜 배차가 많기 때문에 inbound 손님을 받기도 하고요. 일하는 시간은 10시간 차를 갖고 나간다고 하는데 아침 5시부터 오후 3시 정도까지, 운행시간은 7시 반에서 8시간 정도 하고 나머지는 휴게시간으로 쓸 수 있고요. 주중에 하루 정도 쉬는 날, 저는 주 5일째를 택했기 때문에 월, 화 일하고 수요일 쉬고 목, 금, 토 일을 하는 이런 스케줄입니다. 야간에 일을 하는 것도 있어요. 오후 3, 4시에 출근해서 야간 새벽 2시까지. 그럴 경우에는 그날의 오전 시간을 제 시간으로 충분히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건축자금 대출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이제 골조 올라가고 주변에 민원이 들어오거나 했을 때에 주변에 협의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금 시간을 유도리 있게 쓸 수 있는 업을 찾다 보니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지난 설 전에 가볍게 인사 면접을 하고, 그 다음에 지니 홈페이지를 통해 지원한 운수사, 가까운 곳으로 출퇴근할 수 있는 곳에 지원을 배정을 받아가지고 오늘 오프라인 교육하러 하고, 내일 모레 이틀 온라인 교육하고, 목요일날 차량 교육하고, 그 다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영업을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대 중반 때부터 영업 관련된 일만 하다 보니까 지금 다시 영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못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굳이 건축하는 상황에 있어서 그걸 감추면서 아니면은 내 일을 봐가면서 영업을 했을 때의 성과는 그다지 좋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니를 하면서는 그게 좀 될 것 같아요. 서울에도 제가 많이 안 다녀본 곳들이 많기 때문에 예전에 땅을 계약할 때 임장을 많이 다녔던 것처럼 가는 곳곳마다 제가 매입했던 50평 언저리의 미만의 땅들이나 꼬마 빌딩을 많이 볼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동네 분위기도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러면은 그날 드라이브를 하고 와서 일을 하고 와서 오후에 등기부를 떼본다든가 건축물 대장을 떼본다든가 그 다음 물건에 대한 매수, 투자 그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침 출근 시간이 너무 일러가지고 조금 고민이긴 했어요. 그래도 놀면 <laughs> 너무 많이 놀았기 때문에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육 받고 또 이후에 얼마 전 뉴스에서 본 그 20대 남녀가 모텔에서 자살을 하려던 그 내용에 대해서도 저도 모텔을 했을 때에 참 그런 사고를 겪었었기 때문에 제 인생의 발돋움이 될 수 있었던 게 모텔을 운영했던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 이야기는 솔직히 할 수 있는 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텔 했던 윤사장이지만 모텔 이야기와 제가 살아가는 이야기를 꾸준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